안녕하십니까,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. 요즘 저에게 운석에 관하여 감정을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. 그런 와중에 며칠 전에 그냥 운석 몇 종류를 그냥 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댓글이 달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해가지고 서로 소통하다가 그분이 보내주신 돌을 받게 되었습니다. 먼저 돌을 보내주시기 전에 이 사진을 문자로 보내주셨습니다. 아래 좋은 규화목 위에다가 여러가지 돌을 올려놓았는데 사진으로 봐가지고 이게 운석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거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은 약간의 느낌 정도는 받을 수 있죠. 제가 이 사진을 보는 순간은 운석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아무튼 돌을 보내주었다고 해가지고 돌을 오늘 받았습니다. 산청에서 돌이 도착했습니다. 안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작은 돌들이 여러 개 들어있습니다. 저에게 보내준 사진과 같은 어, 그런 것인데요. 자, 운석인지 여부를 하나하나 살펴봐야 될 건데, 이거는 일단 운석이 아닙니다. 이것도 아니고요. 자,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는 조금 옆으로 제껴두고, 이것도 아닙니다. 이것도 운석이 아닙니다. 아니고요. 이 금속으로 된 재질은 사실은 판별하기는 쉽진 않지만은 그래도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은 있습니다. 이것도 뭐 바깥 부분이 운석의 특징을 보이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하실 것 같긴 한데, 아, 아닙니다. 이것도.
물론 아니고 이것도 예, 아닙니다. 이것도 운석이 아니고 아닙니다. 아니고요. 사실 운석이란 것이 쉬운 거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원래 하늘에서 떨어졌다 하는 한자를 쓰지만은, 그 떨어질 운자를 쓰지만은 어떤 운이라는 그것과도 뭐 관련이 될 것 같아요. 정말 운 좋게 구할 수 있는 그런 것이라 봅니다. 자, 한꺼번에 이제 몇 개씩 같이 볼까요? 다 아닙니다. 몇 개 안 남았으니까 바깥 부분이 뭐 반짝반짝하고 느낌은 뭐 운석이 아닐까 생각할 수 있는 뭐 그런 돌 같지만 이것도 역시 아닙니다. 한번 이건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제껴두고, 이것도 아니고요. 자, 이것도 운석이 아니군요. 아까 제껴둔 두 개만 가지고 집중적으로 어, 다시 한번 어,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두 개인데 과연 이것은 또 운석인지 아닐지. 자, 이 돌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. 면이 좀 반짝반짝하게 보이는 것 같아는 보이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부분은 그냥 쇳덩어리에서 나타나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고, 어, 여기 보면은 이 가운데 있는 부분에 보면은 이, 다른 데와 다르게 좀 구멍이 뻥, 뻥 뚫려 있죠. 아, 작은 구멍이지만은 용융각의 형태는 이렇지 않습니다. 용융각 같은 경우는 그냥 전체가 도포되어 있는 상태인데, 이거는 여기서 뭔가 안쪽에 있는 내부 기포 같은 것이 밖으로 빠져나온 것 같은 조직을 보입니다. 그리고 용융각 같은 경우에 어떤 방향성을 보이는 선구조가 약간 미세하게 보이게 되는데 그것도 여기서는 보이지 않죠. 그래서 이것도 결론적으로는 운석이 아닌 것으로 판명을 하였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뭐 여기에 기대를 한번 해보는데요. 이것은 과연 운석일까? 면에서 좀 울퉁불퉁하게 보이는 그런 반짝이는 바깥면이 보이죠? 여기 보면. 자, 이런 거 보면은 운석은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. 울퉁불퉁하게. 그렇지만 이 일반 뭐 금속이나 또는 돌에서도 이런 것은 보일 수 있는 것이니까 확실히 운석이라고 단정짓기는 어려운 그런 구조입니다. 거기다가 바깥 부분이 다 금속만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 보이기는 하지만은 뜨문뜨문 뭔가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보이죠. 저렇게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란 것은 일반 철질 운석에는 저런 하얗게 보이는 결정 같은 것이 안 보여요. 그래서 저게 뭐 운석이라 하기는 좀 단정짓기 어려운 구조다 생각이 됩니다. 아, 거기다 이 부분은 그냥 일반 돌에서 뭔가 뜯겨져 나간 그런 부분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요. 이것도 저는 운석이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운석을 많이 보다 보면 어, 감이 생기는 것이겠지만은 그 일반인들은 그냥 단순히 자석에 달라붙고 바깥부분이 이렇게 어, 반질반질한 그런 조직을 보이면 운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요.
근데 거의 대부분 운석이 아닙니다. 정말 운이 좋아야 만날 수 있는 그런 돌이 운석인 것이죠. 오늘은 저에게 운석이라고 보내준 돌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돌을 보내신 분께서는 조금 실망하셨을 수도 있겠어요. 이 돌은 제가 잘 간직했다가 과학박물관에 사용하겠습니다.